달콤하게 속삭여준 지친 내 맘 달래주던 그 말, 그 말, 난 너 없이는 안 된단 말. 더 이상은 듣지 못할 그 말을 그리워하다 그만 그만 외로움에 익숙해져. 우, 아무 이유 없이 날 안아주던 그대, 나는 잘해준 게 하나 없는데 이제 나는 점점 잊혀져가 벌써 내일보다 아쉬워했던 그날도 눈 감으면 문득 내게 찾아와 나도 모르게 또 나도 모르게 또 감아본다.
네, 성재였고요. 어, 오늘 집에 가시는 길 조심히 가시고 그 마지막 꽃샘추위가 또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너무 사랑해요.
우, 아무 이유 없이 날 안아주던 그대, 나는 미안한 게 너무 많은데 이제 나는 점점 잊혀져가 벌써 내일보다 아쉬워했던 그날도 눈 감으면 문득 내게 찾아와 나도 모르게 두 나도 모르게 또 눈 감아보지만 꿈이라는 걸 다 알지만 깨고 싶지 않아. 이렇게라도 난 널 이제 나는 점점 그리워져 벌써 이유 없이 짜증냈던 그날도 눈 감으면 내게 찾아와 나도 모르게 두 번 나도 모르게 또 눈 감아본다. 달콤하게 속삭여준 지친 내 맘 달래주던 그 말, 그 말, 난 너 없이는 안 된단 말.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정말 진심으로 너무 즐거웠어요. 네, 어, 끝났어요. 진짜 끝났고, 네, 뭐 내가 봤을 때 fanmeeting 역사상 되게 그 끝인 것 같은, 아, 끝인 것 같지 않은 끝인 것 같은데 <laughs> 여기 하수 퇴장이라고 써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더 고맙다는 말 더 하고 싶어가지고 너무 고맙고, 아, 네, 항상 제 자신감이 되어 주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너무너무 너무 많이 사랑합니다. 너무 아껴요. 여러분 없으면 진짜 연예인 육성재는 없었다고 생각할 거예요. 평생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현생 화이팅 하시고, 아, 아, 아! <laughs> 해외에서 오신 팬분들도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먼 길 오셔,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be careful 하고 집에 가셔서 이제 take care 하고, 네. <laughs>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 고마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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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즐거웠어요. 안녕. 바이바이.